평화로웠던 오후와는 달랐던 그날. 아직도 균삼 씨는 그날의 기억을 잊을 수 없다고 합니다.
차가 이제 바로 이제 여기 밑에 있었거든요.
차가 물속에 있었다니 이거 대체 무슨 일인가요?
차가 어떻게?
물건 하역을 하고 한 100m 이동 중에 차 한 대가 돌진하는 걸 제가 목격을 했죠.
차량이 바다에 빠진 위험천만한 상황. 차량 안에 있는 운전자가 걱정된 균삼 씨는 자신의 배를 차량 쪽으로 옮겼다는데요.
서치를 비치니까 운전석에 한 사람 서 있더라고요. 그렇게 신고를 하고 계속 상황을 주시를 하고 있었죠. 이제 서치를 비치면서요. 그러고 난 찰나에 차가 한 3분의 2 정도 침수가 되니까 제가 불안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이망치였었어요.
차량이 계속 침수되자 불안했던 균삼 씨는 운전자를 구조하기 위해 망치를 들고 옷을 다 벗은 채 맨몸으로 바다에 뛰어들었습니다.
야, 이게 진짜 아무나 못하는 거야, 이거 진짜.
앞부분부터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라앉더라고요, 차가요. 뒤에 창문이 조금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망치로 때리기에는 이미 늦었더라고요. 그래서 SUV니까 이제 뒤에 창문을 이제 깨려고 돌아서 이제 딱 이제 가는 찰나에 차 끝부분이 물하고 한 10cm, 20cm 정도 되는데 망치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침수가 돼버린 거죠, 차가요.
하지만 창문을 깨고 운전자를 구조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 급기야 차량은 완전히 물에 잠기고 말았습니다.
막 침수되는 과정에서 비명 소리가 왁 소리 한번 크게 들리더라고요, 한번요. 그런 찰나에 사람 섰다고 했으니까 더 이제 바빴죠, 제가.
차량 침수와 동시에 들렸다는 비명 소리에 마음이 급해진 균삼 씨. 차디찬 바닷물 속에서 운전자를 찾아 헤매고 있던 그때 기적처럼 운전자가 차량에서 나와 바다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를 목격한 균삼 씨는 곧바로 운전자를 구조해 무사히 무트로 올랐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구조는 됐지만 운전자의 상태가 걱정되는 상황.
올라가가지고 여기다 눕혀놓고 심폐소생을 했죠, 제가 이제 여기서요.
재빠르게 심폐소생술을 했다는 균삼 씨.
물하고 거품하고 같이 한번 토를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의식이 희미하게 이제 살아나서 이제 다행이다 싶었죠, 이제 제가.
이야, 진짜.
그렇게 구급차가 올 때까지 응급처치를 한 균삼 씨 덕분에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4분이 넘어가면 이게 소생하기 힘든다고 보거든요. 그 시간을 선생님께서 단축을 해가지고 그분이 살 수 있었죠.
자칫 자신도 위험에 빠질 수 있었던 상황에서 남다른 용기로 골든타임 안에 생명을 지켜냈던 균삼 씨.
오늘도 바다를 지키고 있는 균삼 씨 덕분에 든든합니다.
의인보다는요, 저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고, 그리고 배에서 어업하는 사람이고, 그냥 제가 충분히 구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구해준 거지, 꼭 의인이기보다는 그냥 평범한 사람 같아요, 저는요.
김장훈 씨도 심폐소생술로 사람 구한 적 있잖아요.
지난번에 한번 했어. 쪽방씨 이제 그 신부님들이랑 같이 간 거예요, 배달을.
네네. 예.
뭐 거동을 못 하니까 코로나고. 그래서 이제 갔는데.
도시락 봉사활동을 하는 날이었다는 장훈 씨.
괜찮으세요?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아저씨!
위급한 상황임을 직감한 장훈 씨는 119에 신고한 후 구급대원의 지시에 따라 심폐소생술을 시행했습니다. 구급대원이 도착하자 방에서 나오는 장훈 씨. 얼마나 놀랐을까요? 시민을 살리기 위해 노력했던 장훈 씨는 긴장이 풀려 주저앉아 버렸는데요.
저는 마음이, 왜냐하면 그 삶의 경계인 사람과 이걸 했다는 게 되게 그냥 흔한 경험은 아니잖아요.
네. 잘했어요.
근데 진짜, 되게 경건했어, 마음이. 그리고 진짜 이게 배워놔야 돼, 진짜.
김장훈 씨가 기부와 나눔을 하는데 제일 영향을 준 사람이 어머니라 하셨죠.
어머니죠. 네.
예. 이분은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coughs> 장면 보실까요?